양호유환, 호랑이를 길러 결국 화를 입는다는 뜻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좋은 시절이 왔다고 방심하지 말라. 그 안에 이미 무너짐의 씨앗이 숨어 있다. 우리는 즐거움이 오면 그것이 영원할 거라 착각합니다. 그러나 탐욕을 키우고 경계를 잃는 순간 그 즐거움은 화로 변해 우리를 덮쳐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큰 고통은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다. 작은 욕망, 작은 집착이 쌓여 결국 스스로의 발목을 잡는다. 양호유환이란 곧 내 안에 호랑이를 키우지 말라는 뜻입니다. 탐욕을 키우면 그것이 나를 삼키고 분노를 키우면 그것이 나를 해칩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좋을 때일수록 마음을 낮추고 평안할 때일수록 자신을 단속합니다. 그렇게 할 때 호랑이는 자라지 못하고 화는 나를 찾지 못합니다. 오늘 내 마음에는 어떤 호랑이가 자라고 있습니까? 그 호랑이를 키우지 않는 것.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.